질문의 결이 달라도 결국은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내 정체성에 대한 질문으로 수렴될 수밖에 없다고요. 질문이 어떻게 들어와도 그냥 내 생각을 얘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떤 질문도 어렵지가 않다, 사실. 그러면 정체성에 대한 정의를 어떻게 내리느냐. 제가 마지막 면접 특강 때 가장 집중하는 부분이 이제 이 부분이 될 거예요. 여러분 미술활동 보고서 썼잖아요. 그러니까 이 안에서 여러분의 정체성의 단서들이 있다는 겁니다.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이 12개 활동 중에서 핵심 활동을 하나를 정하라. 이 12개가 다 평면적으로 동일하지는 않을 거예요. 그러니까 돌이켜봤을 때 내가 정말 즐거웠던 거, 그리고 지금 내 전공과 가장 밀접하게 연관돼 있는 거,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질적 수위가 높은 것들을 하나 결정을 하고 그 안에서 키워드를 찾아내야 되는데 이게 좀 어려울 수 있지만 이걸 하셔야 결국 면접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키워드를 잘 뽑아내는 게 중요하고 본인의 적합한 키워드를 추출해내면 그것이 이제 정체성과 연관이 되는 거고, 이 정체성이 확고하게 만들어져 있으면 어떤 질문이 나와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힘을 가지게 된다.